회원님께서 이런 질문을 해주셨네요. 맥스에 치수 기입하는 util 구할 수 없나요? 해서 맥스에 치수 기입하는 프로그램 있나요? 있다면 좀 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했는데, 이게 치수가 보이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치수를 이용해서 모델링을 하는 건지 헷갈리는데 아마 후자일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단순히 치수를 보이게 하는 이런 기능보다는 캐드나 라이노 같은 이런 정확한 제품 모델링이나 아니면 수치에 의해서 정확하게 모델링 돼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처럼 이 회원님은 맥스에서 그런 작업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일단 맥스는 캐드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애니메이션, 특수효과, 모델링 이런 프로그램이라 캐드나 보통 이런 데서 작업을 해서 가져오지 여기서 그런 작업을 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회원님은 맥스에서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드나 라이노처럼 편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인터페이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까다롭지 복잡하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수치를 입력해서 모델링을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쓰다가 갤럭시 쓰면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갤럭시는 왜 이 모양이야 이건 아니죠. 그죠? 그냥 인터페이스가 달라서 어려운 것 뿐입니다. 그죠? 갤럭시 쓰시는 분은 아이폰은 왜 이따구야? 당연히 그러겠죠. 인터페이스는 어렵다 쉽다의 문제가 아니라 적응을 하냐 안 하느냐의 문제예요. 그건 제가 모든 프로그램의 첫 강의 때 하는 말입니다. 일단 요 Smart Measure라는 그 스크립트는 저희 사이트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냥 회원가입 없이 다운받아 가세요. 이렇게 모델링된 프로그램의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스크립트입니다. 여기 무료 자료실 들어가시면은 로그인 회원가입 없이 그냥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정보는 조회수 138 이거밖에 몰라요. 다운 받으시고 여기 사용법 보시면 설치 사용법이 있어요. 요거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요 강의는 여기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수치를 이용해서 모델링하는 방법을 공부해 볼게요. 파일 리셋하고 오겠습니다. 모델링을 시작하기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인테리어, 즉 건물을 모델링 하느냐 아니면 제품을 모델링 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unit setup을 바꿔주셔야 돼요. Customize unit setup 있죠. 여기서 제품을 모델링하면 미터보다는 센티미터가 낫겠죠. 뭐 의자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한 치수에 의해서 모델링을 하려고 하면 센티미터가 낫겠죠. 근데 우리는 자 이제 건물 모델링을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meters로 이렇게 바꿔주시고 OK 누르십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object를 만들 때 여기 수치를 보시면 이렇게 미터로 표시가 됩니다. 086 이런 식으로요. 또 하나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면 안 돼요. Main toolbar에 보시면은 여기 snap toggle 있죠. 얘를 오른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Grid and Snap Settings가 뜹니다.
여기서 Options에 들어가시면은 Home Grid 들어가시면은 Grid Spacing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1m, 그러니까 10cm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1m로 바꿔주시면 편하겠죠. 나는 0.5m 단위로 작업하겠다 그러면 0.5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데 통상적으로 1 하고 엔터 치십니다. 그러면은 그리드가 커지죠. 이제 이 한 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m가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요 맥스 기초 강좌는 아니기 때문에 스냅에 대한 기초 지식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모르시면 그냥 그대로 따라 하세요. S 누르시면 요 스냅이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오른 버튼 누르시고 자, vertex로 돼 있죠. Grid point로 바꿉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grid point예요. 요거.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모델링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X 누르셔서 빠져나오시고요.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컨트롤 오른 버튼 누르시고 박스를 만들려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딱 변합니다. 뭡니까? 여기에 grid point에 딱 스냅이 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그릴게요. 딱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가 zero ground예요. 여기가 중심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딱 박스를 드래그해서 그린 다음에 Grid point에 스냅이 먹혀 있기 때문에 턱 하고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총 몇 미터인가요? 예, 가로 세로 2m예요. 마우스 대고 위로 올라가면 역시 위에도 스냅이 먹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두 번 클릭하시면은 예, L left view에서 보시면 여기도 역시 정확하게 1m, 2m. 그러니까 총 2m짜리 정육면체가 만들어진 겁니다. F4 wireframe 모드에서 작업을 시작할게요. 여기까지는 박스에서 우리가 길이, 폭, 높이, 그다음에 segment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제 얘를 변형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박스 하나 만들어 놓고 건물 다 지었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변형을 시키면은 이 수치가 사라집니다. 자, Edit Poly Modifier를 불러올게요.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EDIT modifier list를 클릭하신 다음에 EDIT 하면은 Edit Poly 여기 들어와요. 저는 단축키를 따로 지정해서 이렇게 박스 위에 Edit Poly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키보드 4번 poly mode에서요. 자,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X축으로 면을 뽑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뭡니까? 나는 정확하게 여기 이렇게 2m 가고 싶은데 스냅이 걸려 있어가지고 자꾸 얘가 툭툭툭 다른 데로 끊깁니다. 이렇게 쓰시면 불편하죠. 다시 취소 누르시고 스냅 모드를 이제 끕니다. 수치를 입력해서 얘를 면을 뽑을 겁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F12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Move Transform Type 메뉴가 나옵니다. 얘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저는 단축키만 써버릇해서 메뉴 위치를 모르니까 여러분들도 F12 눌러서 메뉴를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Absolute World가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Offset World가 있죠. 키보드 4번 poly mode 일단 빠져나오죠. 현재 선택된 면 위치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키보드 4번 누르시면은 마이너스 1m 이렇게 돼 있죠. 요거는 뭐냐면 현재 이 면의 위치예요. Transform gizmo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면을 선택하면 transform gizmo가 이쪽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 4번 poly mode를 빠져나오시면 transform gizmo가 딱 가운데로 가기 때문에 zero ground예요. 여기가 요 시커먼 요 십자가 가운데. 예. 얘가 지금 바닥 가운데에 있습니다. 여기가 0, 0, 0 위치에 있는 거예요. 좌표예요. 자, 1m Y축으로 가볼까요? 자, 1m Y축으로. 그러면 1 입력하고 엔터 치면 이렇게 1m 이동합니다. 정확하게 이동하죠. 자, 그러면 2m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2m 이동. 그러면 2m를 가야 되는데 1, 2. 아까 1m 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2m 눌렀으니까 3m를 가야 되는데 1m, 2m의 transform gizmo가 정확하게 있습니다. 네, 요게 왜 그러는지를 아셔야 돼요. 자, 여기서 나는 1m를 더 가고 싶다. 그럼 이제 이번엔 offset world에서 한번 해볼게요. 1m 입력. 이렇게 하시면은 3m가 되고 여기는 0m가 됩니다. 두 개의 차이점이 바로 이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 offset world가 없다고 가정합니다. 3.25m 전진. 자, 3.25m를 전진합니다. 엔터. 3.25m 전진했죠. 그런데 여기서 1.73m로 더 전진한다. 만약 이 offset world가 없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계산기 꺼내서 3.25 더하기 1.73 해서 그 계산값을 여기다 입력해야 되는 거죠. 이게 무슨 짓입니까? 어떻게 합니까? 여기다가 1.73 이렇게 입력하면 덧셈이 돼서 3.25에서 1.73만큼 더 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시 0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가고 싶다 하는 것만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러면은 얘는 그만큼 간 다음에 0으로 바뀌어서 추가 계산을 할 거 없이 또 0.23m, 우리가 건물 지을 때만 0.23m 그럴 일이 있나 모르겠어요. 3D 할 때. 저는 그런 적은 없는데 어쨌건 이렇게 offset world를 이용해서 이동하면 absolute world는 내가 현재 zero ground에서 4. 예, 요만큼 떨어져 나왔다. 예. 근데 4.98m 굳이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자, 4.9m 이동하자. 그러면 여기서 빼기 0.9 할 필요 없죠. 여기서 4.9m 입력하세요. 아니면 자, 4.5m, 4.5m. 그러면 다시 뒤로 4.5m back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4.786 뭐 이렇게 나왔다. 뭐하러 그렇게 복잡하게 씁니까? 4.5m 이동하면 4.5m 이동하는 거예요. 얘는 착착 정확하게 여기서 자, 1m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측이 돼야 돼요. 여기로 오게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예, 요 가운데 있죠? 여기. 엔터. 예, 이렇게요. 여기가 zero ground인데 여기 이쪽에 1m가 있는 거예요. 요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Y축으로 3m 간다. 그러면 4m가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이 부분을. 다음 시간에 이제 모델링 할 때, 지금 이제 object를 이동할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건데, 모델링 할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밑에 제가 링크 달거나 아니면 여기에 다음 강의를 볼 수 있게 세팅을 해 놓겠습니다. 안녕.